같이 봅시다. 주연이가 한번 3장 6절 영어로 한번 큰 소리로 읽어주세요.
Then Peter said, "Silver or gold I do not have, but what I have I give you. In the name of Jesus Christ of Nazareth, walk."
다 같이 베드로가 말했다. 은과 금은 내게 없으나 내게 있는 것을 그대에게 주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시오. 베드로가 한 말 그대로 과연 베드로와 요한은 가난했어요. 이 시대 어느 나라가 부자인가, 어느 나라가 가난한가 다 돈으로 얘기하잖아요. 경제력. 어떤 사람이 부자인가 어떤 사람이 가난한가 다 그 사람이 가진 소유를 가지고 그렇게 말하죠. 그렇게 따지면 과연 두 사람은 가난한 사람들이에요. 근데 성경은 동시에 이들이 가장 부유한 사람들이었다라고 얘기해 주는데 어떤 면에서 그런가? 개인적인 소유가 없어요, 이 둘에게. 은행 잔고가 없어요. 여러분은 은행 잔고가 조금 남았다. 이것 때문에 여러분 난 가난해 라고 생각하지? 이 사람들은 아예 없는 사람들이에요. 사실은 한 번의 설교로 몇천 명이 회개하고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자기들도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된 사람들이 교회에다가 헌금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사실은 교회가 돈이 많아. 그런데 그것이 결코 목사의 돈이 아니잖아요. 이 시대에 많은 목사님들이 그게 자기 돈인 줄 알고 자기 돈처럼 쓰고 했기 때문에 문제잖아요. 베드로와 요한은 나는 없어 라고 얘기해요. 그것이 내가 마음대로 운용할 수 있는 돈이 아니에요. 내 것이 없어. 남의 것도 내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경종이 되는 말씀이죠. 사실은 내 것 없어. 얼마나 가난해요? 이들은 자기들의 소망이던 랍비 예수도 잃어버렸어요. 더 이상 그 예수가 없어. 이제는 자기 인생을 다 걸었던 예수가 죽어버렸기 때문에 다 잃은 사람들이에요. 가장 가난한 사람들이죠.
동시에 이들은 오히려 죄인처럼 세상에 알려져서 수배당하는 사람들, 핍박, 협박 속에 살았어요. 이처럼 oh poor, 불쌍한 사람들이 어디 있어요? 근데 스스로 이들은 하나도 스스로를 불쌍하다고 생각하지 않아. 그리고 자기에게 있는 것이 있다는 거야. 내가 가진 것이 있다는 거야. 뭐요? 예수의 이름. 나는 예수를 가졌어. 과연 이들은 부자였어요. 그 죽었던 예수가 부활하셨어. 그리고는 그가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것. 그래서 이제 다시 죽지 않고 다시 떠나가지 않고 약속하신 대로 늘 함께 하시는 전능자라는 것. 참 주인, 그 주님을 가진 사람들이었어요. 확실히 신뢰할 수 있는, 섬겨서 후회 없는 참 주인을 가진 사람들이었어요. 남들이 못 본 예수의 행하시는 일들, Jesus words and deeds, 예수님의 말씀을 직접 다 들었고 예수님의 행하심을 다 목격한 부자들이었어요. 다른 사람들은 소문으로 들었네, 풍문으로 들었어, 그럴지 몰라. 이들은 직접 다 봤어요. 그리고 누구보다 더 알아. 정확하게 머리로만이 아니라 마음으로 예수를 아는 부자들, 예수를 아는 지식이 이들보다 더 부자인 사람이 없었어요. 그들은 실패도 경험한 부자들이에요. 성공만 한 사람들은 가난하기 짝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실패를 경험했고 동시에 그 실패를 넘어서는 경험까지 가졌던, 실패가 전혀 문제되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알아버린, 진리를 아는 하나님의 은혜를 알아버린 부자! 모든 거짓을 이기는 믿음을 가진 사람. 믿음 부자. 다른 모든 그 어떤 것보다도 예수님을 사랑하고 참 영혼을 사랑하는, 교회를 사랑하는 사랑 부자. 부자. 사랑 부자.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잘 가다가 함정에 빠지고 유혹에 빠지고 distraction, 정신 못 차리고 헤매는데 이 사람들은 그 모든 것을 다 이긴 승리자예요. 가치관의 부자, 바른 성경적인 세계관을 가진 부자. 아직까지도 참된 가치관을 갖지 못한 그 세상 사람들 속에서 이들은 진정 부유한, 가장 부유한 사람들이었어요. 여러분은 가난해요, 부자예요? 지금 들은 말씀에 비추어 볼 때 전 가난해요 라고 말하는 사람들 옳습니다. 왜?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모든 것 다 뭐예요? 카리스마. 하나님이 잠깐 맡겨주신 선물이야. 우리 게 아니야. 본래 하나님 거야. 내 것이라고 주장할 수가 없어요. 자랑할 것이 없어요. 우리는 모두 다 가난해. 이 땅에 부자라는 건 없어. 다 같이 봅시다. 부자는 없다. 다시, 부자는 없다. 동시에 가난쟁이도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인데 뭐가 걱정이야? 하나님을 가졌으면 다 가진 것 아닌가? 그 도둑들의 동굴에 가가지고 산더미처럼 쌓여있는 금은보화 그거 자루에 담아서 챙겨 나오는 바보가 많지요. 뭐만 가지고 나와야 돼요? 요술램프, 지니 하나만 가지고 나오면 되는 거 아닌가? 이 땅에 다 가지려고 하는 바보들이 많아요. 하나님만 가지면 되는 거거든. 다시 해봅시다. 부자는 없다. 거지도 없다. 다 하나님께 받아 가지고 잠깐 그것을 책임하에 사용하는 사람들일 뿐이야. 다 렌트 인생이야. 다 빌려서 쓰는 거야. 하나님이 잘 못 쓰면 다시 반납하게 하세요. 걷어가세요. 그런데 내가 뭘 좀 가졌다고 <laughs> 그거 가지고 그거 갖지 못한 사람들을 내려다봐? 아이고, 얼마나 웃긴 일인지 몰라 그게. 자기 거면 그렇게 하라고 하세요. 감히 하나님 앞에 그렇게 교만해도 괜찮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거죠. 하나님이 주신 것이 눈에 보이고 이것이 너무 소중해서 그것을 주신 하나님이 의식되지 못하고 그 앞에 삼가 조심하지 못하는 바보들이 많은 세상. 근데 이들은 동시에 가장 가난한 듯하지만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 이 사람들은 부자들을 만들어내는 사람들이야. 지금 이 세상 최고의 그지, 떠매다 줘야 그 자리에서 구걸도 하는 인생. 자기 혼자서는 구걸도 못하는 인생, 구걸하는 인생도 자기 혼자 꾸려갈 수 없는 이 가장 가난한 이 사람을, 그 사람의 인생을 부유하게 만든 사람 바로 이 베드로와 요한이에요. 이 가난한 사람은 자기에게 돈이 좀 있으면 의사를 찾아가 만나 내 병을 고쳐볼 시도라도 해볼 텐데 한 끼니 끼니 생계 유지조차 어려우니 자기 삶을 비탄했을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원망했을지도 몰라. 뭐가 좀 있으면 자기 삶이 좀 나아지겠거니 생각했겠지요. 그러나 베드로 요한은 그 정도가 아니야. 이 사람의 인생을 완전히 새롭게 할 수 있어요. 절망이 새로운 소망으로 바뀌고 가더라. 더 이상 앉아있는 삶이 아니라 일어나 뛰는, 춤추는, 기뻐 찬송하는, 하나님을 증거하는 완전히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그런 가능성을 알고 과연 그의 삶을 부유하게 했어요. 찬송이 넘치게, 기쁨이 넘치게, 기쁨 부자, 찬송 부자, 예배 부자, 진정 부자로 만들어준 사건이에요. 다른 사람들의 삶을 부유하게 하는 존재, 바로 그리스도인. 누가 생각납니까? 요셉은 노예였어요, 이집트에서. 자기 것이 아무것도 없어. 자기도 자기 게 아니야. 자기도 주인 거야. <laughs> 자기 시간이 없어. 꿈꿀 자유도 주어지지 않아. 그런데 보니까 요셉이 가장 부자야. 보디발의 눈에, 그 주인의 눈에 요셉이 가장 부자야. 이 노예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자기가 가진 것, 그게 다 걱정거리야, 늘. 농사도 해야 되고 집도 잘 관리해야 되는데 쓸만한 놈이 없네. 근데 이 요셉이라는 사람은 하는 일마다 잘 돼. 요셉에게 맡기면 신이 도우니, 아, 이 요셉에게 다 맡겨야겠다. 그리고 요셉이 맡고 나서 자기 집이 다 잘 되네. 이야, 요셉 때문에 자기가 부자가 됐어요.
요셉이 부러웠어. 자기가 가진 것, 그거 가지고 요셉 앞에 뻣뻣한 목을 세울 수가 없어. 다윗은 어때요? 골리앗에 비하면 거지야. 골리앗은 이미 유명한 전사예요. 모든 싸움 져본 적이 없어. 큰 싸움을 다 이기고 최고로 잘 싸우는 전사들을 다 죽였어. 그리고 이제 명성을 가지고 나타나기만 해도 적들은 벌벌 떠는 부자, 유명세, 스타일, 스타, 연예인이야. 근데 그 앞에 다윗은 알려지지 않은 목동. 초라하기 짝이 없어. 그러나 하나님의 눈에 다윗이 부자야. 골리앗이 알지 못하는 하나님을 알아. 골리앗이 경험해보지 않은 사자와의 싸움 승리의 경험이 있어. 곰도 이겨봤어. 두려움이 없어. 수많은 전쟁을 싸워봤지만 골리앗은 언제 죽을지 모르는 두려움을 가지고 살아가야 돼. 나도 언젠가 약해지고 나보다 강한 놈을 만날 텐데 결국 항상 전쟁은 두려운 거야. 근데 다윗은 사자든 곰이든 처음엔 두려웠는데 이제 무서운 게 없어. 사자도 이겨봤고 곰도 이겨봤는데 골리앗이 무서울까? 아니, 사자를 이기고 곰을 이기는 게 내가 팔팔해서도 아니고 내가 힘이 있어서도 아니고 내가 그런 전투 훈련을 익혀서도 아니야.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하나님이 승리를 주시니까 이기는 건데 뭐가 두려워? 하나님이 원하시는 싸움이면 두려울 게 없어요. 사울과 비교해도 이스라엘 군대를 다 소집할 수 있는 그 왕보다 다윗은 몇백 명 패잔병들 같은 수배자들 데리고 도망다니는 이 다윗은 하나님의 눈에 부자, 아비가일의 눈에도 부자. 왜? 미래가 있어. 사울은 과거가 있는 사람. 과거의 영광, 현재도 좀 부자는 망해도 3년을 간다고 아직 그 가진 권세를 휘두르고는 있지만 지는 해. 다윗은 뜨는 해. 미래가 있어요. 하나님이 더 주실 사람은 다윗이야. 다윗은 부자.
다니엘은 어때요? 포로예요. 역시 왕이 주는 거 받아먹고 왕이 주는 명령대로 살아가는 다니엘은 가난해요. 그렇지만 다니엘은 부자. 남의 나라에 얹혀 포로로 살아가지 않은 부자. 왜? 하나님의 약속을 가지고, 하나님의 비전을 가지고 기도하는 사람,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는 사람, 나라의 운명을 재건하고 있는 다니엘은 부자. 하나님의 역사의 주인공 부자 다니엘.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화무 11홍. 꽃이 열흘 붉지 않다. 꽃이 한참 만개해서 색깔을 아주 진하게 나타난다. 하지만 그 화려함이 열흘을 가지 않더라. 열흘 넘어가는 꽃도 있던데요. 이러면 이제 이 의미를 놓치는 거죠. 이건 무슨 뜻입니까? 모든 것이 한때라는. You give and take away. 하나님이 주시기도 하지만 때로는 거두시거든. 더군다나 인간은 그걸 또 앞당겨요. 교만해가지고. 교만한 자는 하나님이 낮추시거든. 화무십일홍. 반드시 한때인데 그 한때 자기가 잘해서 그걸 얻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뭘 더 갖는다는 건 참으로 두려운 일이에요. 중요한 것은 내가 지금 이 가진 것이 참된 것인가 아니면 사그라질 일시적인 잠깐의 것인가. 영원한 것을 가졌는가 참된 것을 가졌는가를 질문해야 맞지요. 여러분, 나이를 먹으면서 갖는 기쁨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동의하십니까? 하나하나 잃어가면서 기쁨이 있어요. 건강도 잃어가면서 오히려 얻는 기쁨이 있어요. 머리털도 잃어가면서 얻는 기쁨이 있어요. 여러분 모르지? 내가 머리털 잃어가면서 계속 슬퍼만 하는 줄 알지? 그렇지 않아요. 잃고서야 그 가졌던 것, 좋아했던 것에서 그 잠시 잠깐의 것이었구나 환멸을 느끼고 가치관의 재점검이 이루어져요. 잃어야 비로소 참된 가치관을 생각할 기회를 가지기도 해요. 잃고서야 포기할 걸 그제서야 진정 포기하게 되고 지혜로운 선택과 집중이 이루어지기도 해요.
잃고서야 secular view, 세속적인 세계관을 버리게 되고 biblical view, 성경적인 세계관을 갖게 되기도 해요. 잃는 기쁨이 있어요, 여러분. 다 같이 해봅시다. 다시 한번 다 같이. 동의하십니까? 더 많이, the more the better야? 더 가질수록 더 행복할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 가진 사람들의 하는 이구동성으로 하는 말이에요. 가져본 사람들. 큰 교회 섬겨봤어요? 여러 교회. 작은 교회도 섬겨보고. 여러분 학교를 고른다. 그러면 학생 많은 학교 골라요? 아니면 교수와 좀 더 긴밀하게 대화할 수 있는 학교를 골라요? 어느 학교가 더 좋은 학교예요? 세계 100위 안에 드는 학교는 어떤 학교들이에요? Availability. 결국은 다 가질 수 없다라는 말은 무엇을 포기할 것인가 라는 질문을 하게 하는 거죠. 다 가질 수 없다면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 무엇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을 것인가 라는 질문을 하게 하는 거죠. 잃고 싶지 않은 것들이 있죠, 여러분. 잃지 말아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크리스찬으로서 도저히 잃을 수 없는 것들이 있어요. 그렇습니까? 어떤 것들이에요? 어떤 것들입니까? 머리카락은 잃어도 머릿속에 든 것들은 잃지 않기를 원하지요. 그렇습니까? 대단한 자신감은 잃어버려도 자부심은 지켜가야 되죠. 강함은 잃어버려도 포기할지라도 온유함은 갖고 싶지 않아요? 지난주에 참 제가 좀 후회스러운 경험이 있어요. 보통 별로 관심이 없는데 바쁘고 더 막 내가 추구하는 것들이 있으니까. 그런데 어느 날 535번이 런던 브록 전단지를 하나 가져왔어요. 그래서 요즘 어떤 아이디어 상품들이 나오나 이런 데는 좀 이제 가끔 관심이 있어서 이렇게 딱, 아, 그렇지. 맞아. 이런 게 필요해. 이런 거, 아, 참 아이디어다.
이렇게 보다 보니까 이어폰이 하나 나와. 이어폰. 아이폰의 그 귀에만 살짝 걸치는 이어폰 그거 몇백 불짜리 똑같이 생겼는데 29불이야. 내 마음이 그때부터 이걸 계속 생각하는 거야. 이거 살까? Wireless 이어폰을 써본 사람은 그 편리함을 알잖아요. 그런데 그것에 아쉬움이 있거든. 그런데 야, 요거는 참 좋을 것 같아. 이미 하나 있는데 좋은 거 있는, 잘 쓰고 있는데 또 하나 더 새롭고 더 좋은 거를 갖고 싶어졌어요. 샀을까요? 안 샀을까요? 고민을 하고 또 하고 하고 결국 가서 확인해보자. 견물 생신 보고 사버렸어. 그리고는 후회가 됐지요. 리턴했어. 그리고 깨달은 것. 목사가 이 정도면 보통 신앙인들은 얼마나 더 distracted, enticed, 유혹 속에 관심 뺏기고 마음 뺏기고 살아가는가. 더 참된, 더 중요한, 더 소중한 것들에 늘 마음 선택과 집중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별 엉뚱한 것들에 그 소중한 시간과 관심이 뺏기는 거예요. 잠시 잠깐의 것들 때문에 참 영원한 것들을 잃어버리는 어리석음이 우리에게 있어요. 여러분의 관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바울이 이렇게 말했어요. Since then you have been raised with Christ, set your hearts on things above, where Christ is seated at the right hand of God. Set your minds on things above, not on earthly things. 2절 다 같이 시작. Set your minds on things above, not on earthly things. 다 같이요. 그러므로 여러분이 그리스도와 함께 살려주신, 잠깐만. 속삭이지 말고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기고 세상에 선포하듯 큰 소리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므로 여러분이 그리스도와 함께 살려주심을 받았으면 위에 있는 것들을 추구하십시오. 거기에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오른쪽에 앉아 계십니다. 여러분은 땅에 있는 것들을 생각하지 말고 위에 있는 것들을 생각하십시오. 땅에 있는 것들에 그냥 막 땅만 쳐다보고 땅끄지처럼 살아가던 사람들에게 하늘의 것을 하나님 보여주셨어요. 할렐루야!
바울이 또 이렇게 말합니다. We are genuine yet regarded as imposters, known yet regarded as unknown, dying and yet we live on, beaten yet and yet not killed, sorrowful yet always rejoicing, poor yet making many rich, having nothing and yet possessing everything. 다 같이요. 시작. 우리는 속이는 사람 같으나 진실하고, 이름 없는 사람 같으나 유명하고, 죽는 사람 같으나 보십시오, 살아있습니다. 징벌을 받는 사람 같으나 죽임을 당하는 데까지는 이르지 않고, 근심하는 사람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사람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사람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사람입니다. 기도합시다. 은과 금은 내게 없으나 내게 있는 것을 그대에게 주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시오. 여러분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있습니까? 일주일 내내 주일에만 말고 기도 속에만 말고 여러분에게 이런 믿음이 있습니까? 남을 부요하게 하는 진정 부요한 기쁨이 있습니까? 찬송이 있습니까? 가난한 부자들이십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주님, 주님 감사합니다 하며 주님, 엉뚱했던 모든 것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 진정 주님을 갖게, 잃지 않게, 놓치지 않게 주님으로 만족하며 부요하게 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같이 기도합시다.